아, 그래? 어.
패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clears throat>
아, 도와주면 도와줄 수 있지.
테란 황병영 선수예요.
뭐 난 누구든 도와달라 하면 도와줘.
아래쪽 황병영 선수고요.
저저 말고요.
그리고 위쪽이 이예훈 선수입니다.
토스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어, 내가 토스로 도와줄게.
아니 말고요.
조인동 선수
왜?
도재욱 선수가 무너지고 내려온 이예훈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려달라고요. 형 그 토스는 관심 없고요.
칠드론 성큰러시에 칠드론 성큰러시에 칠드론 성큰러시.
한조대 매치. 이번 경기 지는 선수 바로 탈락이에요.
아, 이거 근데 왜 육, 육저글링 안 찍었지?
이맵이
앞마당 쪽에도 일꾼을 붙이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무조건 십오 컴이면 육 저글링 찍어야 되나요, 형?
머리 네 개 나왔고요.
다 그러던데? 다 그렇게 하라던데?
아니 제발 형 뭐 확신을 주세요. 괜히 막 자기도 개념 알면서 다른 사람이 해야 된대 이래가지고 헷갈리게 하지 말고 십오 컴이면 육 저글링 찍어야 돼, 안 찍어야
<laughs>
아니 근데 명운아,
돼요? 형?
어?
너가 너랑 민철이가 하는 거 내가 말해줬다 저번에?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나온 일꾼까지 확인.
어.
네.
근데 다 아니래.
멀티 막았.
존나 내가 말하니까 안 믿어 애들이.
<laughs> 뭐를, 뭘 말했는데?
네.
아니 안 믿어요.
아니 저번에 그
원원한테 방어, 방업을 찍는다잖아, 원원한테.
이후에 spire.
아니 애초에 방업을 찍고 취소하는 거 아니냐 명운아?
정찰 드론 일꾼을 끊어냈고 spire 올리는 건 못 봤거든요.
뮤탈 방어?
어.
처음에 방업 찍을 가스 바로, 바로 형 바로 방업 찍으세요.
벙커 공사 진행 중.
아니잖아요.
원원원한테?
네, 레, 아니 레이스도 날라왔어요.
아니 원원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방업 안 찍으, 방업 안 찍잖아요.
아, 아, 레이스 보면 방업 안 찍지?
그래.
레이스 안 보면 방업 찍지.
spire
안 보면?
그거는 찍을 수 있죠, 형.
올리면서 드론 하나 열두 시 쪽으로 뺐고
근데 당연히 메카닉이니까.
어, 그거는 찍을 수도 있는데 바로는 안 찍을걸?
벙커는 완성돼서 habitat에 갖춰놓고 있어요.
네, 뮤탈 날라가면서 이제 하- 하는 거죠.
어, 한 칠뮤까지는.
뮤탈, 왜냐면 처음에, 처음에 뮤탈이 많이 안 찍힌다니까, 방업 찍으면.
트리플 갑니다.
어.
들었죠, 제가 형이 틀린 거.
민철이가 한 수 이네.
<laughs> 이재랑 한숨이라고.
한 수 이네. 민철이가 훨씬 잘하는 이유가 있었네.
상대방의 입구 저글링 배치를 해놓고 있어요.
이게 개념 차이가 좀 나네. <clears throat>
와, 너무 기분 나쁘게 잘 박았다. 타이밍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벙커를
와, 씨, 짱, 짱, 짱나네.
아니, 이거 잘하던데?
수비 라인을 잡아놓으려고 하고 있는데 네.
그, 잘하는 게 아니고 이거 좀 까다롭던데요?
그 와중에 bionic 병력 선발대는 일단은 나갔어요.
마린 메딕 저렇게 나와가지고 barrack 쪽에 터렛도 안 받고 지금 사 barrack 하니까.
네. 상대가 견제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플레이죠.
음.
근데 팔 탈 때 가니까 끝나긴 하던데 이렇게 하니까 좀 까, 까다롭던데?
이 병력이 시야에서 사라져 있으면 저그는 불안하거든요.
만약에 앞에서만 상대할 생각하니까
열두 시 아직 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 병력 이동시키고 네.
먹히면 지는 거잖아 테란.
안 먹히잖아.
어, 먹힐 수 있나?
여덟 기
나는 이 마린
사업 안 돼 있잖아
병력 위치
메딕컨, 나
이거.
파악했죠.
진짜 이 마린 메딕컨 대 무린컨은 진짜 나 자신 있어.
아니 이거 사업이 안 돼 있잖아 마린이.
사업이 안 돼?
네.
처음에 갔을 때 사업 안 되지 육육 하면.
지금 팔 뮤잖아. 아, 근데 육 뮤 때는 짤치기가 좀 빡세긴 해.
찍어 잡아줄 준비. 네.
에, 육육 때는 점사해야지.
이제 추가라든가 수 없는 지역
누가 홀드하냐.
그런가?
쪽에서 뮤탈 후발대와 만나지 않는
아니 딱 여기서 이제 멈춰야지.
안 먹히네.
뭐해.
후발대는 지금 따로 갑니다.
그래.
네, 저니까
이득 봤잖아, 이거 이미 테란이.
네, 선발대는 선발대가
야, 이게 어떻게 이득이야. 이거 테란 손해야.
메딕 살리면 무조건 이득이야.
끊어지자마자 지금은
최소
테란 손해야 테란 손해.
후발대가 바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아,
아니야, 최소 본전이지.
야 이거 그냥 싸워도 저거가 이겨
재호 형 진짜.
선발대를 빠르게 제거하기 위해서 저글링
지금 뮤탈 저글링.
아, 씨.
아, 재호 형 진짜.
아 진짜 그냥 어택 당해도 이긴다니까 저 저그가.
아, 그건 아니지.
네.
아,
아니 앞에 거 한 번에 잘라 먹으면 그냥 어택 당해도 이겨 무조건. 뮤탈 지금 열한 마리인데 저글링 한 열 마리 넘고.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황병영.
아니야.
아 진짜 맞다니까.
아, 나 테란이 좀 오버해서, 아, 근데 테란이 지금 좀 오버해서 나가는데?
가스를 먼저 캐기 시작을 했거든요. 보다 이제 가스를
아 진짜 맞다니까.
똘똘 뭉, 뭉쳐야 되는데 지금
많이 보유를 하고 난 이후에 다수의
저거 먹고
너무 오버해서 나가는데?
뮤탈리스크를 찍어 누르겠다라는 생각인데 네, 들어가는
에스디 에스디 하면 저거 존나 유리해요.
아니, 그니까 그런
이거 해요.
공격이
상황이 있긴 있는데 이거는 방금은 아니었다고. 방금은.
오!
아 방금 싸움 이겨. 그냥 싸우는 게 나 이거 컨 하는 거보다.
bionic 병력의 움직임이
이거, 이거는 이기지.
강 먹는 병력인데.
이건 이겨. 이거는.
아니 컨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냥 위에 덮어서 그냥 잡으면 돼요.
이건 이게지 왜 이렇게 늦, 왜 이렇게 깊이 왔대? 한 번 더 이렇게 딱 뺐다가 부딪혀야지.
아니 아까 전에 그냥 이렇게 먹고 두 에스디 딱 찍으면 된다고요. 그냥 먹혔는데 두 번째 게 너무 늦게 먹혔어.
어.
터렛도 지금
어.
지금 발키리 뽑아서 가잖아? 밀려.
중심이니까.
지금 발키리 가면.
어. 그래 보이긴 해.
어, 히덴이 늦었어 지금. 늦게 먹어서.
근데 사, 사실 맞는 말이긴 합니다.
어.
이거 히덴이 늦어서 지금 늦어서 이거는 발키리 두 마리 때 가면 못 막아요.
좋죠.
예, 좋은 투자인 것 같아요.
테란이 저 마린 메딕으로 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터렛 안 받고 테크 탈라고 나가는 거라서 손해는 아니었어요.
저그로서는 아니라서
어.
그래 투 발키리 때 가면 끝나 이거.
하긴 맞고 맞고 모아서 오는 게 좋긴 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아 지금 끝났어 이거.
와, 이거 너무 두드려 맞았다.
이거 가면 끝나. 가면 끝나.
발키리 타이밍이죠.
이러고 vessel하면서 투엠베 하면 돼요.
와.
와,
어, 병영이
lurker 안 떠요.
콩비용 새끼.
잘한다.
지금 lurker 안 떠요. 일, 이업 되거든요. 좀 있으면.
나 이긴다 했잖아, 황, 황비용 형이.
한 일 분만 더 있으면 방일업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그로서는 발키리라면
이거 기다렸다 가야 돼.
맞는 말이긴 해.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어.
기다렸다 가야지. 어휴 막혔다.
거죠.
어휴 막혔다 이거.
뮤탈 줄이러 가는 것 같은데 그냥?
어. 재호 형도 맨날 이렇게, 맨날 이렇게 가던데, 재호 형도.
아 이렇게 가면 막혀. 아 이거 기다렸다 가야지. 지금 마린만 따로 갔잖아.
어, 야, 이재호 뭐야?
와, 근데 발키리도 다, 와, 역시 리세온가?
아 내가 저번에 이렇게 가서 막혔다고.
어, 나 그거 봤어.
이거 기다렸다 기다렸다 가면 강 뚫어.
같은 팀, 같은 팀일 때.
그 방어 라인 자체가
그래 기다렸다 갔으면 강 뚫는 건데 저거 럴커도 이제 배치했는데.
지금 facility 없나요, 그럼?
있어, 있어. 완성됐어. 근데 이러면은
내가 저번에
이러면 저거가 좋잖아.
이러면 이제 저거가 좋지. 저 다 꼬라박았으니까.
아,
더
아니야. 이래도 테란이 좋아.
야 드론이 다 붙어있는데 어떻게 테란이 쳤냐 이게.
챔버가 없잖아.
이때 명훈아 이때 세 시에 lurker 세 마리 보내면서 바로 멀티 펴야 돼. 알겠어?
이때 dropship 하나를 쓰면
그거는 무탈이 살아있잖아.
방금 다 죽었잖아. 네 개 남았던데?
아니 무탈 무탈 그래 지금 저것만 있어도 scourge로 몸빵 될 수 있잖아.
아, 그래?
그냥 뽑는 거야. 디에이지 앞마당 시간 끌려고.
어 근데 그스 가다가 본진 dropship에 끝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니, 앞마당 시간 끌려고 하는 거고, 그거는 딱 그 느낌은 아닌데.
뭐야?
오.
뭐야?
아니, 가디언 힐얼디파 쇼부 쳐야 돼.
붙잖아, 붙잖아.
이거는 답이 없어.
아니, 지금 가든 히럴디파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챔버 느려서. 아니, 업이 느려서 못 이긴다니까 이거?
아, 떨어지면 끝인데 이걸 왜, 아, 봐봐, 가드 아니잖아.
측면으로
드론 더 찍잖아.
한 쌍 이거는 들어가서 뭐 defiler
지지.
아니 왜 안 내려?
좀 무너뜨리는데 동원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맞잖아. 히드라 속업 됐잖아.
막았는데? Dropship?
최소한의 피해로 수비를 해야 되는 이예훈 선수고
자, 여기는 어떻게든
그러네. 그냥 막히네.
음.
가디언을
예훈이가 잘하네.
자, scourge
근데 이거 어.
아니, 근데 이거 누가 유리한데요?
여기서 들어와서 네, devour도
저가 좋지.
어. vessel이 없잖아.
아, 그러니까 이래서 dropship 쓰면 안 된다니까. 왜 dropship 썼어?
이게 vessel이 없어가지고 가디언, 아니 가디언 막다가 보면은 이레디 다 써가지고 디파 가잖아? 못 막아.
근데 이거 dropship 쓰는 마인드가 어떤
어?
아, dropship을 양방향으로 지금은
마인드냐면 발키리를
어.
날렸는데 모두 다 지금은 대처가 되고 있습니다.
뽑았기 때문에 vessel이 늦잖아.
어.
뒤늦게 vessel 뽑아도 별로 안 좋다 생각해서 dropship으로 이득 보려고 한 거야.
멀티 싸움이 이어졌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서 devour가 있고요.
너무 뽀록 노리는 마인드 아닌가요?
네.
근데 그냥 무난히 가도 불리한 거 한번 승부수 던진 거지.
근데 저는 안 불리하다고
아.
네, 가디언이 이제 dropship은
생각했다 했, 합니다.
나도.
본진 안쪽에서 아,
방금.
예.
왜냐면은 이 맵에서는 특히 사가스도 먹기 빡세고 vessel 뒤늦게
지금은 하나가 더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아까가 어깨 먹기
찍어서도
이게 좀 약간 예, 정리되는 시점이라서 병력을 뺐거든요,
박스에 열두 시에 나오는 척하고 세 시 짜투리로 돌린 다음 세 시 먹으면 되지.
예?
지금은.
이렇게 연속적으로
지는 다 막으면서 진짜 이씨.
그러니까 챔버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 이거는 진짜 사가스 먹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아니 지는 지는 안 주면서 뭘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니 맨날 세 시 쪽에 마린 다 갖다 놓잖아.
그래, 많이 펼쳐놓잖아요.
때문에 나간 병력은
한 부대씩 맨날.
야, 펼쳐놓으면 뭐하냐.
가는 길에 씨.
울트라 한 마리 갖다 놓으면 다 죽는데.
울트라가 없잖아요.
가는 길에 마린 씨.
업그레이드가 느려서.
가디언은 정리가 됐고
그건 예고편이었다.
울트라 없으면 defiler 잘 쓰면 되잖아.
정면 돌파 이건데요.
업그레이드 무시한 dark swarm 한 방 풍 치면 공삼은 마린 되든 말든 백 방 때리든 이백 방 때리든 안 죽는데.
정면에 올인으로 해서 defiler를 빠르게 잡.
어, 황병영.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근데 이거는 병영이가 운영했어도 괜찮았는데 저그 챔버가 이렇게 없는 줄 몰랐겠지.
아, 어,
한 방 더 써야 되는데요.
인정.
원래는 있으니까 방업 되면은 솔직히 vessel 따라가면 불리하긴 했어요.
벙커까지 지어줘야 돼요. 벙커까지. 죽었어요.
인정.
아, 서로
그래서 급했어 병영이가.
와.
앞마당 쪽 난리가 나고.
지지.
아, 처음 발키리 때 너무 박았다.